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재단은 이 시엔 저 출연금하고 저, 저 보조금을 받는 기관이기 때문에 이제 복지부 가이드라인을 준수하고 그다음에 지방공무원법과 그 근로기준법을 준해서 우리는 좀 환경이 좀 낫다고 봅니다.
네.
다만 민간인들은 여기에 이제 조금 미치지 못하다 보니까 그런 거는 있는데요.
지재단.
의원님 말씀대로 뭐 호봉 이런 거는 자동적으로 올라갑니다. 예.
어, 복지재단만 지금 그런 현재 그렇다는 거예요.
그 민간 시설까지는 비교 분석을 못했는데요.
재단. 어,
민간도 그 가이드라인은 올라가긴 돼 있습니다. 예.
지금 보면은 인건비 같은 경우도 공무원 인건비에 뭐 이렇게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적용률이 되고 있고 적용이 돼야 되는 부분이고 인상률 같은 것도 호봉이라든가 뭐 어떤 승급 등에 대해서도 그런 보장을 해주지 않으면 사실은 사회복지사들이 굉장히 힘든 상태예요, 지금.
이번 새로운 정부에서 뭐 종업원, 어, 처우 개선, 뭐 공교육 강화, 뭐 채, 저기 뭐 등등 해서 그 가이드라인이 이제 중앙에서 정해지지 않으면 현실적으로 집행하는 기관에 있어서는 좀 어려움이 있는데요.
음.
의원님 말씀 충분히 이해하겠습니다.
음. 뭐 우리 복지재단에서 민간까지 뭐 관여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겠지만 어, 함께 가야 될 부분일 것 같아요, 사실은. 그리고 지금 북부 노인복지관에 그 등록된 분이 오천사백 명 정도 되시는 거죠? 그리고 팽성 같은 경우는 삼천 분이시잖아요. 그러면 하루 이용자들 평균 수 뭐 이런 걸 따져보니까 지금 어, 예를 들면은 우리 북부하고 팽성하고 그 지원 그 운영비라든가 뭐 이런 거는 어떻게 되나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음.
이제 북부 같은 경우는 저, 저 위치적으로 보니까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예, 예. 네.
그 이용하시는 어르신이 한 오백 명 되고요.
음.
오늘은 초복이라 삼계탕을 했더니 육백삼십 명이 드셨어요.
음.
이런 건 좀 그게 있고, 그 다음에 그 기초생활수급자에 대해서는 삼백 분이 무료로 드세요. 이거 시에서 이제 전부 다 이제 보존해 주는 거고, 팽성 같은 경우는 약 삼백 명이고요. 아, 무료급식자가 한 구십 명이고요. 등등 해서 어르신들이 이 점심때만 기다려지는 그런 것도 있고요. 우리 종사 직원들이 같이 식사를 해야 되는데 놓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 그건 현실적으로 좀 아픔이 좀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도 그런 거지만 어쨌든 이제 운영비라든가 이런 게 지금 팽성하고 북부하고 어떻게 차이가 좀 있나요?
아, 운영 상태는 좀 비슷하고요.
예.
저 기초생활수급자는 아까 무료로 정, 저 시에서 보존해주고요. 우리 이제 어르신들, 그 외에 분신 분들은 저 이천 원씩 이제 내시는 게 있고,
아니, 식당 말고 모든, 모든 전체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운영하는 부분에 운영비. 어, 운영비, 예, 이런 것, 예, 예.
아, 운영비요? 아, 복지관 운영은 저, 저, 도비하고 시비가 이제 운영됩니다.
네. 음.
한 도비가 우리 삼억 오천인가요?
그 기준이 있나요? 어떤 세워지는 기준이 있어요?
예, 기준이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저, 어, 성금이 있고요.
어떻게 해요? 음, 음, 음.
후원금. 음. 그 다음에 이제 운영비 일부에서는 저 식당 이용하시는 분들. 요 정도가 우리가.
그, 그 제가 말하는 거는 지금 잘 모, 모르시는 것 같은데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 저하고 이제 소통이 지금 잘 안 되고 있는데, 예를 들면 팽성하고 북부하고 이제 직접 답하셔도 되는데 북부하고 그 운영비라든가 뭐 지원금이라든가 이런 게 이제 인원수가 지금 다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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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어떻게 지금 배분이 되고 있는 건지를 여쭤보고 있는 건데.
아. 어, 북부 관장님 말씀해 주시죠.
예, 북, 북부노인복지관장 어, 이원영입니다. 예, 저희들 지금 그 네 개의 노인복지관이 있는데 서부가 이용 인원이 한 천이백 명 정도 되고요. 그 팽성이 한 이천사백 명, 그리고 남부 노인복지관이 한 이천육백 명 정도 되고 저희 북부 노인복지관이 오천오백 명입니다. 그래서 그 직원은 숫자는 열, 열 분 정도, 아, 열 명 정도 되고, 어, 저희 어르신 숫자는 그렇게 차이 나기 때문에 똑같이 네 개 노인복지관이 열 명의 이렇게 어르신 숫자만 이렇게 다릅니다. 다르고 지원되는 금액은 오억 이천으로 동일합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그 어르신들이 육백삼십 명 이렇게 왔지만은 저희들이 하루에 한 오백에서 오백오십 명 정도 이렇게 오십니다. 오시고 하루 이용 인원이 한 칠백 명, 팔백 명 정도 됩니다. 그런데 계속 저렇게 좁은 공간에서 저희들이 계속 지금 수년째 제가 그 작년에 또 김기선 의원님 질문할 때도 인건비가 부족하다 그 말씀까지 드렸는데 저희들이 콩 한 쪽 가지고 오천 쪽, 육천 쪽 나누다 보니까 저희 북-, 북부 노인복지관이 제일 먼저 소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관장님들도 도와주시는데 이게 반영이 계속 안 되니까 그러면 그 저만 고생하고 다른 쪽에서는 솔직히 상대적으로 좀 어, 문제 있는 거 아니냐 그 얘기를 하는데 조금 의회에서도 좀 이렇게 좀 얘기해 주셔가지고 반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일단 알겠고요. 그러면은 네. 네, 그러면은 지금, 예, 아니, 일단은 그러면 지금, 어, 저, 네 개 복지관이 인원은 다 다른데 지금 북부 같은 경우 굉장히 많은 인원이 사실 이용하고 계시고, 예, 그러니까 직원 숫자가 어르신들을 돌볼 수 있는 직원 숫자가 다 똑같다는 얘기 열 명씩?
직원 숫자는 똑같은데 예, 회원이 틀리죠. 예, 그렇죠. 예, 열 명 똑같습니다.
이건 좀 문제가 있, 있는 것 같고요.
그렇죠.
그리고 오억 이천이라고 그랬나요?
예, 그것도 똑같습니다. 예.
그 지원금도 어떻게 인원이 다른데 어떻게 이렇게 다 똑같이 지급이 되는 거죠, 이게?
그걸 계속 얘기를 했는데 옛날에 그 세 개의 그 시군으로 나눠졌을 때 저희들이 가나 다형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다형으로 평택은 계속 지금 오고, 오고 있는 중이라 가지고 그 예를 들면 저희들이 A, B, C로 이렇게 나눠지면 중간급이 열한 명 이상이고 그 A급, A급이 그 십칠 명 이상입니다. 그런데 주변에 화성이나 오산이나 용인이나 안성이나 보시면은 대부분 다 사십 명 이상입니다. 그게 정상적인 노인복지관인데 저희 복지관은 그 요건을 갖췄습니다. 갖췄는데 평수하고 이용 인원하고 요건을 갖췄는데 직원 숫자만 열 명이라서 도에서도 지원을 못한다. 그 열한 명 이상이면은 도에서 일정 부분을 더 지원해 주겠다. 그 얘기까지 들었는데도 이게 반영이 안 됐었거든요.
그 이 열 명이라는 직원 숫자가 기준에 맞는 거예요, 지금? 이게?
안, 맞, 안 맞는 거죠.
북구 같은 경우?
예.
그러면 더 필요한 인원이 몇 명 정도 되는 거예요?
십칠 명 이상입니다.
십칠 명 이상이어야지 기본에 맞는다는 얘기죠.
예, 예. 예, 예.
근데 왜 충원이 안 되고 있어요?
음, 저희들이 이제, 어,
뭐 인건비라든가 이런 게 부족해서 그러시는 건가요?
예, 그 작년까지만 해도 인건비가 부족했습니다. 그 총 금액, 저희들 통합 예산이 나오는데, 통합 예산이 삼억 팔천이 나왔는데, 저희들 인건비가 삼억 팔천을 넘었었습니다. 넘어서 가지고 육 개월 동안 저희들이 후원금으로 대체해서 저희들이 후원받아가지고 인건비를 대체하는 식으로 그렇게 됐거든요. 근데 이 부분을 진짜 수년 동안 얘기가 됐었는데, 항상 얘기가 그거였습니다. 다형에 정해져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지원이 어렵다.
그게 이제 다형도 다형이지만 우리 시가 사실상 이 예산을 줄 때에 인건비와 운영비를 분리해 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이걸 좀 덜 주다 보니까 인건비와 운영비를 묶어서 주니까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겁니다.
맞습니다.
이건 어떤 차등을 둬서 뭐 말 그대로 예산을 통으로 주는 게 아니라 나눠서 그렇게 할 필요성도 있고, 이런 인원이 부족하면 아무래도 어르신들 케어할 때 부족한 부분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운영비 자체도 뭐 오억 이천이라는 이 금액을 뭐 인원에 비례해서 줘야 되는 게 아니- 이렇게 나눠줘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네요, 저는. 음. 이런, 어.
저는 그건 단순하게 이용 인원만 갖고 비교해서는 안 되고 여러 가지를 따져서 봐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따져서 어쨌든 이용 인원에 비례하는 것도 그렇지만 여러 가지를 따져서 개선 사항이 꼭 필요한 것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런 점 좀 유념하셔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이건 어느 시에서 저희들이 시에 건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과장님, 어,
아니, 인건비를 후원금에서까지 줬다는 거는 제가 들어도 문제가 있는 거고요.
과장님 그런 부분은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노인복지관 같은 경우는 이제 노인장애과에서 보조금을 주거든요.
아, 노인 장애가.
예, 예, 예. 그거 이번에 또 말씀이 되셨으니까 한번 시비를 더 충당을 해서 줄 수 있는 부분을 더, 예, 검토하라고, 예, 전해드릴게요.
네. 네, 그쪽 부서하고 좀 예, 얘기를 하셔서 하셔야 될 부분인 것 같은데. 네.
그리고 실장, 김은숙 실장님 지금 청소년 조사 연구 그건 잘 되고 있나요? 어떻게?
네, 의원님 관심 가지, 가져주셔서 잘 진행되고 있고요. 마지막 회의 한번 남아있고 그 회의 때는 어, 자문이랑 그다음에 결론 제언을 위해서 또 조사연구위원이랑 또 관계기관들 더 모시고 얘기를 나눌 예정입니다. 지금 현재 계획으로는 팔월 말쯤에 한번 회의를 더 개최할 예정입니다.
음, 지난번에 밖에서 보면 설문, 설문조사도 하고 그러신 것 같은데 더운데 애쓰셨고요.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또 정현 의원님.
네. 또 이쪽에 보면은 음, 지금 이제 우리 음, 북부 복지타운하고 팽성복지타운 비교를 해놓은 게 있어요. 근데 이제 그 노인복지관에 지금 정원이 열 명, 북부, 그 다음에 팽성복지타운도 열 명, 그리고 이제 노인주간보호센터에 네 명, 어, 북부가 다섯 명이에요. 정원이. 그죠? 근데 그 하단에 보면은 어, 북부 노인주간보호센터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이백사십육 명이고 팽성노인주간보호센터는 이백육십삼 명이거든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그, 어, 현원이 예, 많은 데는 더 적고 조금 적은 데는 더 많은 건지, 이 뭐 통계가 잘못돼서 나온 건지 좀 말씀해.
보통 주간보호, 예, 주간보호센터에서는 그 어르신들이 그, 그 노인성 질환을 많이 갖고 계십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이분들이 매일 이렇게 저희들처럼 출근을 하다시피 오시면 괜찮은데 이분들이 병이 있으시면은 병원에 또 가시고 또 집에서 쉬시고 하시기 때문에 완전 정원처럼 이렇게 다 차지가 않습니다. 스물네 분인데 안 차기 때문에 카운트를 하면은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예,
음, 그거는 어디나 사정은 다 똑같지 않을까요?
예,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정원이 부족한데 왜 주간보호센터는 어, 지금 그 노인들의 그 현원이 적음에도 불구하고 더 저기 종사자는 더 많고
그래서 상황,
아, 제가 요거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는지 그거를 네.
지금 그 북부 노인, 그 노인주간보호센터는 물리치료실이 없습니다. 근데 팽성노인복지관은 지금 물리치료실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직원 티오, 특히 이제 간호조무사를 채용하는 데 있어서 그 당시 그 물리치료사가 있으면은 간호조무사를 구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어떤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지금 다섯 명, 네 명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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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네네.
그래서 인력이 더 필요하다.
네, 이렇게 한 사람의 차이가 있나, 나는 겁니다.
예. 물리치료실 때문에. 그리고 한 가지 지금 어, 여러 인건비라든가 운영비가 너무 부족해지셔서 <laughs> 어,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혹 북부는 혹시 후원금이 연 어느 정도 되나요?
예, 저희 그 작년 기준으로 한 일억 한 몇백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일억.
예.
네. 그, 어, 저기, 그 뭐 업체라든가 뭐 이런 데서 좀 많이 좀 후원을 좀, 어, 해주시나요?
예.
아니면, 어, 우리 또, 센,
저희들이 그, 예, 지역 주민들하고 업, 업체들이 아직까지 그래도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어, 원래 제가 한 지금 사 년 조금 넘었는데, 그때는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현금이. 그런데 한 사 년 조금 넘어서 지금 일억이 넘었기 때문에, 뭐 다른 복지관들도 잘 아시겠지만은, 저도 이제 그 여기 지역에 있는 그 주민들이 이 복지관이 있다는 걸 아시고 많이 이렇게 도와주시는 편입니다.
네. 그 팽성복지관은 어떤 실정입니까?
어, 저희가 이제는 뭐 잘 아시겠지만은 저희가 외딴섬적인 어떤 그러한 느낌이 있고, 제가 이제 그 사회복지 공동모금회하고 지금 연합으로 착한 캠페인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제는 팽성이라는 어떤 지역적 한계 때문에 후원을 상당히 많이 그 주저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전략을 바꿔서 어르신들이 자원봉사를 조직해서 평택 전 지역을 자원봉사할 수 있도록 내년 그 사업계획 어느 정도 다 구상을 해놨고, 지금 저희가 그 착한 가게, 착한 가정, 착한 일터를 해서 지금 뭐 신문에 뭐 검색 착한 가게 팽성 치면은 많이 계속 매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한 달에 이백만 원 가까이 계속 공동모금에 들어가고 있고, 그 돈이 저희한테 백 퍼센트 내려올 수 있도록 저희가 그 엠오유도 체결한 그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조금 아까 이제 말씀하셨지만은 지금 네 개 노인복지관가 문제가 이제는 그 인건비 운영비를 그 저희가 통금으로 주어, 주어서 문제된 게 뭐냐면은, 저희가 작년에 네 개 노인복지관의 그 뭐랄까 세출에 대해서 한번 비교를 분석한 게 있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정숙재 과장님한테 제출을 했는데, 팽성 노인복지관이 건물을 관리하다 보니까는 주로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는 그 뭐 제재공과금 또 이제 시설 고치는 비용이 가장 높았던 경우가 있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주로 나갔던 그 자금 원천 상대 계정은 주로 후원금으로 됐었던 부분이 있어서 저희가 상당하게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기본적인 운영비만이라도 제재공과금만이라도 저는 그 시에서 보존을 해줬으면 하는 게 제 입니다.
하여튼 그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을 하고 계시는데 지금 팽성은 어 작년도 후원금이 어느 정도였었어요? 결산을 아마 보셨을 건데.
아, 저희가 작년 결산을 해보니까는 그 육천만 원 좀 넘었었어요.
음,
그러니까 현금만요. 물품까지 하면은 뭐 저희도 일억이 넘지만은, 어, 올해는 아마 제가 생각으로 팔천, 구천 정도 현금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팽성이라는 데가 조금 지역적으로 뭐 넓기만 하지 이렇게 별로 이렇게 좀 도시화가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인구도 좀 적고 여러 가지 그런 어려운 점이 있는데 그 또 그 복지관을 이용하는 그, 그 어르신들 수도 별로 이렇게 늘어나는 것 같지가 않아요.
네. 네.
그 상태에서 그대로 그냥 다 그 상태인 것 같거든요.
음. 제가 그 말씀 잠깐 드릴게요.
음.
어, 저희가 이제는 그 업무 보고가 매, 그 상반기, 하반기 업무 보고가 있을 때마다 제가 한번 통계청, 특히 이제 시의 자료를 이렇게 보면은 저희가 그 제가 왔을 이천십사, 그 십사 년 십일월 달에 왔을 당시에가 그 삼만이 넘었어요. 근데 제가 올해 초에 다시 한번 보니까는 이만 팔천 줄어들었는데 노인 인구는 주-, 도리어 늘었어요. 그래서 노인 인구가 늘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르신들이 왜 안 찾아올까? 저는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어떤 딜레마에 빠지게 되어졌는데 제가 네네.
제가 그래서 연구원에게 그런 부분을 좀 연구 좀 해달라 그랬는데 좀 하셨습니까?
네, 그 올해 경로당 연구가 예정되어 있고, 그래서 그 팽성 지역에는 굉장히 다양한 인구층, 그 소외계층들이 있습니다.
네. 음.
어, 어르신뿐만 아니라 장애인이랑 차상위 계층 생활보호 대상자도 훨씬 더 비중이 다른 지역보다 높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계속적으로 연구해 나가고 있고요. 결, 그 마지막에 경로당 관련해서 연구를 마무리 지을 때 더 구체적으로 보고를 드릴 수 있게끔 그렇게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또, 네, 그런 방법론에 대해서도 어, 좀 연구 좀 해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는 좀 생각을 좀 달리합니다. 어, 지금은 이제 과거와 틀리, 틀려서 프로그램만 좋으면 특히 북부에 살던 북부의 송탄에 사시는 어르신이 서부까지 가서 프로그램을 들으러 가요.
음.
또 예를 들어서 어, 시내에 계신 어르신이 저희 필라테스가 좋아서 저희 쪽으로 와요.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그 연령, 그 연령대 어르신들은 산업화의 일꾼들이었었기 때문에 그 문화적 혜택을 대부분 누렸어요. 자, 그러면 제가 일전에 한번 뭐 김인성 의원님이나 어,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저희 네 개 노인복지관에는 여가시설이 전무예요. 제가 그래서 오자마자 이천십사 년 오자마자 그 부분이 좀 제가 이상해서 제가 십오 년도에 경기도 전지역 그 당시 오십 개 시설을 제가 전수를 조사를 해봤는데, 어, 특히 이제 어르신들이 병원에 가면은 가장 먼저 물어보는 게 가족들한테 아프면 부담되기 싫어서 내가 하면 가장 좋은 운동이 뭡니까? 라고 이렇게 의사한테 물어봤는데 거기에 이제 당구와 춤이 의사가 그 제안했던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그 화성 우회 아니면 요 오산 전, 전체는요 이미 그 노인성 지-, 질환에 대해서 예방과 완화에 초점을 두어서 여가시설을 단지 소비적인 관점에서 볼 게 아니라 그 사회적 비용을 억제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패러다임이 바뀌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저희는 좀 그러지 못하지 않았나 지금 그런 생각을 가져서 좋으면 어르신들이 찾아옵니다. 그러니까는 뭐 교통수단 아무리 멀어도요, 좋으면은 찾아오거든요. 그래서 만들어놓으면 찾아올 거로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먼저 선결 과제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요. 저도 관장님 말씀에 적극적으로 동의하거든요.
네.
우리가 물론 병이 나가지고 그 치료도 중요하지만 사전 예방이 더 중요한 그런 어, 사회로 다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이제 그 팽성복지관을 가게 되면은 어르신들이 이제 하여튼 그 많은 연세가 아주 많으신 보다는 한 육십 대 요런 육십 대, 칠십 대인 분들이 수영장 얘기를 엄청 하셔요. 그래서 저는 이제 너무나 우리 현실적으로 정말 뭐 듣기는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너무 가당치가 않기 때문에, 왜냐, 맞는 말씀인데 우리 현실적으로 그게 너무나 힘든 부분이기 때문에 감히 말을 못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그런 의미에서라도 아까 우리 부의장님께서도 주차장도 아직은 땅값이 그쪽은 어 조금 저렴한 편이고 도시화가 된다 하면은 훨씬 더 매입하는데 이제 어려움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좀 매입을 좀 많이 좀 이렇게 부서하고 좀 해서 차후에 우리가 정말 그 어르신들의 어떤 그런 물리치료로다가 수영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 있다. 우리가 정말 다른 타 자치단체는요, 어, 굉장히 이렇게 뭐 수영장도 이렇게 연계가 학교하고 막 연계가 되어 있어갖고 청소년 아이들이 많이 이렇게 생활화 되어 있어요. 수영이라는 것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평택시는 뭐 서부, 남부, 북부에 세 군데 있는 것만 자랑을 하시는데 뭐 이용하는 면에 있어서는 정말 거의 예, 학생들이라든가 어르신들은 불가능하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그런 것도 염두에 두시고 그 땅을 좀 매입할 때 그런 것도 어, 앞으로 차후로 좀 시설을 할 수 있는 그런 여지를 남겨놓고 좀 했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 복지관마다 어떤 그런 특별한 그런 사업, 뭐 정말 이쪽에 가면 정말 스포츠 댄스를 진짜 기가 막히게 잘 가르치고 잘하고 있고 너무 재밌고 좋다. 또 북부에 가면은 또 북부의 어떤 특색에 맞는 그런 프로그램을 해서 그러니까 특성화를 만드는 거죠. 그렇게 해서 사람들을 갖다 이렇게 어르신들이 찾아올 수 있는 그런 어떤 복지관이 됐으면 좋겠어요.
제가 한 사례를 지금 말씀드리자면요.
음.
조선일보에서 오월 달에 나온 것 중에가 뭐냐면은 어르신들이 어, 사이키 두세 개 정도 그 밑에서 막 춤을 추는데 그걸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예. 네.
근데 그게 이제 일본에서 넘어와서 지금 서울 쪽이나 경기 그 북부 쪽에서는 지금 그게 그 많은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있는데, 제가 이제 하반기에 이제 집-, 집중 사업으로 이제 그 부분을 하려고 지금 계획 중에서 한번 어르신들한테 모니터를 해보니까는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꼭 그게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는데 그 비용도 많이 안 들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특히 이제 어르신들이 특히 이제는 공급자가 위주, 위주가 아니라 수요자 위치의 그 입장에서 저희가 그 뭐랄까 프로그램을 좀 많이 개발할 이제 개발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어집니다.
네, 하여튼 우리가 일본이 뭐 복지가 엄청 우리보다 많이 앞서간다 하잖아요. 그 뭐 몇십 년 전부터 노인대학이라든가 아니면 그 노인들의 여가에 뭐 스포츠 댄스 그런 건 아주 기본이고 그렇게 좀 활성화가 되져 있어요. 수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래서 우리도 앞으로 이렇게 좀 뭔가 여지껏 해왔던 그런 거에 머물지 말고 자꾸 새로운 그런 걸 갖다 찾아서 해야 되겠다. 수고들 많으십니다.
말씀, 말씀 주신 거 종합적으로 잘 검토해서 어, 가능하면 어, 그렇게 건의도 좀 드리고 꼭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런 쪽으로도 연구 좀 많이 하세요. 네, 네, 이상입니다.
네. 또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평택복지재단 소관 이천십칠 년도 하반기 주요 업무 보고에 대한 질의 종결을 선언합니다.